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어서 덤벼봐라.
와, 진짜 게임 시작할 때 여관주의 목소리가 안 나오네? 진짜 안 나오네? 감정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칭찬,
천둥을 내리치는군.
감사,
고맙다.
감탄,
강철로봇 나가신다.
이런,
너무 대충했나?
위협,
조준? 할 줄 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조준 안 해도 된다.
영능. 변화 있는 건가? 이따가 다시 써볼게요. 공격.
신의 망치를 받아라. 신의 망치를 받아라. 신의 망치를 받아라.
영능 다시 써볼게요. 아, 이거 이펙트 변화 없다.
참아줄 수가 없구나. 카드가 얼마 없다. 남은 카드가 없다.
항복대사.
응가시도
빛이 곧 정의입니다.
어서 덤벼봐라.
안녕하세요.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야, 초반에 투스타포트 야무지게 돌리겠다. 이게 의료선이 약간 영능드루나, 아니야, 그냥 안 좋아. 영능드루 일단 괜찮다. 근데 나중에 의료선이 많이 떠버리면은 그게 안 좋아요. 진메이너 쓸 때 자리 차지해가지고.
해방의 시간이 왔.
그렇지! 이래 나와야지. 이게 나와야지. 이게 정상화지. 상대는 모선사제. 기적의 판매상 나오죠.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아, 근데 이번 판 진짜 맛있다.
한바탕 쓸어볼까?
그렇지. 어? 의료선 안 나오니까 얼마나 좋아. 해방선, 밤까마귀, 바이킹. 달다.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엔진 소리 죽이는데?
와, 야 진짜 오늘 했던 판들 중에서 우주선 부품이 너무 잘 나왔어요. 파수기. 어? 공포 있은 맛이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나 발진 때리려고 한 거예요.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아, 모선사제가 6만원대 할만한 플레이가 없을걸요? 마땅히 없어. 어? 야, 뱀기름 교환했는데 이게 바로 떴다고? 아, 신의 환상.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다음 턴에 블러드 몇 댐이었더라? 아, 끝났구나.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어둠은 차가운 바람을 타고 들이온다.
벌써 덤벼봐라.
내 기억으로는 지금 냉장고에 딸기가 있는 걸로 아는데. 안녕하세요. 딸기 좀 가져와야겠다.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아,
후송 준비 완료.
와우. 와우. 의료선? 왜 하필 지금 너가 나올까? 의료선? 아니, 나 의료선이랑 뭐가 있나봐. 되게 잘 나오네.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고민이 깊다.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자, 안전띠 매시고.
집에 딸기가 있는 줄 알았는데 딸기 다 먹었대요. 오케이.
해방의 시간이 왔.
해방선 좋다.
한바탕 쓸어볼까?
바이킹 좋다.
자, 안전띠 매시고.
오케이. 어? 와. 나도 맛 좋은 하수인이 뜨겠죠?
자, 안전띠 매시고.
결투 발사 준비 가동 완료.
하나 더 버려야 돼.
교전 개시.
아, 지금 발진 안 때려요. 어우.
덮쳐라.
덮치라고?
덮쳐라.
아. 오호, 감염충. 어.
산 정상에서 외치지.
헐.
결투 춘향함 가동 완료.
발진.
후방 지원 대기 중.
대가해 드린다고요.
아, 밤까마귀 좋다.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뜨거워.
어서 덤벼봐라.
또 가자. 안녕하세요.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어, 야, 해적을 뽑았네? 이번 턴에 빠른 곡괭이를 살 거고.
엔진 소리 죽이는데?
이거 보발로 가지고 온 하수인이 불안당, 아, 불안당이래. 칼갈이었네. 으.
어디 한번 놀아볼까?
결투 춘향함 가동 완료.
아, 쓰자, 그냥.
오케이.
초토화 개시.
와, 또 해적을 뽑았어? 야, 상대 운 좋다. 근데 이건 어때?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와, 5턴 터뷸러스 맛있습니다. 알파? 발진 때릴까 이거?
뭐? 해병 없어요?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뭐? 해병 없어요?
안녕하세요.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아, 이거 술사 스킨이요. 이벤트 깨면 얻을 수 있어요.
공간이 부족하다.
오케이.
자, 후회 없이 해보자. 시간이 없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벤시부터 나가는구나.
가동 완료.
아, 이거 우주선 부품 그거대로 나가는 거구나. 순서대로.
엔타.
나 이번 판 끝난 거 같은데 나?
엔타.
보물은 이래야지.
합체가 완료되었다.
이번 노래는 커버곡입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압도적인 힘으로, 압도적인 힘으로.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자고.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벌써 덤벼봐라.
프로토스는 그 도적 스킨인데 집정관 볼트론이에요. 어? 뭐야? 어? 미밍이님 만났는데? 어? 이게 어떻게 만나지? 혹시 계세요? 안녕하세요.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너의 발언을 허락하노라.
안녕하세요.
너의 발언을 허락하노라.
후방 지원 대기 중.
혹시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가요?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한바탕 쓸어볼까?
오, 바이킹 좋아요.
해병 없어요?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한수용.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승리는 저의 것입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정말 흥미롭군.
강철 로봇 나가신다.
강철 로봇 나가신다. 어? 야, 가시지요? 네. 잠깐만, 근데 테란 술사가 저그죽기 잘 못 잡지 않나? 아, 이거 좀 어렵네 지금 이거. 아, 이거 2분의 1 확률인데 이거.
내 형제라면 뭐라고 말했을?
전투 순양함 가동 완료.
참아줄 수가 없구나.
엔진 소리 죽이는데?
지금 시청자분이 하고 있는 덱이 그거예요. 무지개 저그죽기인데 지난번에 내가 그 뭐야 프로토스 모선 사제 할 때 아마 졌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테란 술사를 들고 왔습니다. 어? 근데 돌리다 보니까 만났네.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오케이.
누구도 내 사냥개를 피할 순 없지.
야, 이게 미살포가 안 나온다고?
액션 완료.
폭격 개시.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혹시 지금 방송 보고 계시다면은 감정 표현 한 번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오케이. 데미지가 안 되는구만.
청천벽력을 마련한 어떠냐? 가소로
어디 한번 놀아볼까?
나의 힘을 보아라.
잉? 다음 턴 이거 가야겠다.
정말 흥미롭군.
강철 로봇 나가신다!
시간은 조금밖에 없다.
강철 로봇 나가신다.
안 돼!
조준 할 줄 안다. 하지만 이 녀석은 조준 안 해도 된.
모든 생명은 끝내야 한다.
하나일 때 우린 강하다.
어서 덤벼봐라.
안녕하세요.
밀림에 온 걸 환영한다.
지금 상대분 영능드론가?
해방의 시간이 왔.
해방선 좋아요. 아, 정가다. 정가면은 매운맛을 보여줘야죠.
교전 개시.
할 거 없지? 이거 정리 못하지? 정가드로 하면 맞아야지. 어떡하겠어. 오우. 오케이? 펌핑?
후송 준비 완료.
의료선 별로 안 좋아요.
가소로.
교전 개시.
밤까마귀 가동.
그냥 다 내. 만약 상대방이 정신자극이랑 천둥인도만 있으면은 두 개도 한번 막아보면 하는데. 덩가드로한테는 이 질리악스가 약이에요. 당신에게 다음 턴은 없어.
난 패배를 인정할 줄 알아.